안녕하세요. 방구석 천문대입니다. 여러분은 밤하늘 보시는 거 좋아하시나요? 일등성 혹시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무언가의 순위를 매길 때 으뜸이 되는 것을 보통 일 등이라고 합니다. 사람들 간의 경쟁에서뿐만이 아니라 별들도 마찬가지로 얼마나 밝은지에 대해서 등수를 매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긴 등수를 별의 등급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별의 등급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 이번 영상의 주제입니다. 그럼 선생님, 영상 시작해주세요.
고대 그리스의 천문학자인 히파르코스는 밤하늘의 별들을 맨눈으로 봤을 때 별들의 밝기에 따라서 가장 밝은 별들을 일 등급, 가장 어두운 별들을 육 등급으로 구분하여 별들을 분류하였습니다. 그 이후 십구 세기 천팔백오십육 년 들어 영국의 천문학자 노먼 로버트 포그슨이 더 정밀한 관측을 통해서 일 등성이 육 등성보다 약 백 배 정도 밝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이를 통해서 현대 천문학에서는 매 일 등급마다 십의 영 점 사 제곱 약 이 점 오 배 밝기 차이를 가진다고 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구의 밤하늘에서 보이는 별들의 등급을 겉보기 등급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태양과 태양계의 행성들의 겉보기 등급은 어떻게 되나요?
지구에서 가장 가깝고 매일매일 볼 수 있는 별인 태양의 겉보기 등급은 약 마이너스 이십육 점 칠 등급으로 지구에서 보이는 별 중에선 가장 밝게 보입니다. 너무 밝게 보이는 나머지 태양이 뜨게 되면 온 주변이 밝아지게 됩니다. 보름달은 약 마이너스 십삼 등급, 수성은 마이너스 일 점 구 등급, 금성은 마이너스 사 점 육 등급, 목성과 화성은 마이너스 이 점 구 등급, 토성은 마이너스 영 점 이 등급으로 태양계의 행성들은 밤하늘에서도 독보적인 밝기를 자랑합니다.
그렇다면 태양을 제외하고 다른 별들의 등급은 어떻게 되나요? 가장 가까운 별이라던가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 같은 거요.
그럼 간단하게 네 개 정도만 소개해보겠습니다. 먼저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이웃별은 센타우로스 자리의 프록시마라는 별입니다. 지구에서 약 사 점 이 광년 떨어져 있는 이 별의 겉보기 등급은 약 십일 점 일 등급으로 아쉽게도 맨눈으론 볼 수 없습니다. 다음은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의 등급입니다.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은 큰 개 자리의 시리우스라는 별입니다. 시리우스의 겉보기 등급은 마이너스 일 점 오 등급으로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이지만 보름달보다 대략 사만 배 정도 어둡게 보입니다. 다음은 오랫동안 길잡이 역할을 해왔던 북극성입니다. 현재의 북극성은 작은 곰 자리의 폴라리스라는 별로 겉보기 등급은 약 이 등급입니다. 마지막은 오랫동안 등급의 기준이 되었던 거문고 자리의 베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직녀성이라고 부르는 베가의 겉보기 등급은 약 영 등급으로 오래전부터 베가를 기준으로 다른 별들의 겉보기 등급을 정해왔습니다. 하지만 현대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베가 대신 특정 값을 기준으로 겉보기 등급을 정하고 있습니다.
겉보기 등급을 잘 살펴보니까 꽤나 불합리한 것 같아요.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은 분명 시리우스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매달마다 볼 수 있는 보름달보다 약 사만 배 정도 어둡네요. 심지어 보름달은 별도 아니고 단지 태양의 빛을 반사해서 빛나는 것뿐이잖아요.
그 이유는 지구와 별들의 거리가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당장 시리우스는 지구에서 달보다 약 이억 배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천문학자들은 별들끼리 공정한 순위를 위해서 절대 등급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바로 모든 별들을 지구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것으로 가정해서 등급을 매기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앞서 나온 별들의 절대 등급은 어떻게 되나요?
프록시마 십오 점 육 등급, 시리우스 일 점 사 등급, 폴라리스 마이너스 삼 점 육 등급, 베가 영 점 육 등급, 그리고 태양은 사 점 팔 등급입니다. 지구에서 가장 밝은 겉보기 등급을 가진 태양은 절대 등급에서 약 사조 배 정도 어두워집니다.
그런데 등급을 보니까 좀 이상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분명 일 등급에서 육 등급으로 분류했다고 했는데 영을 넘어서 음수로 내려가고 있네요.
이것은 히파르코스 이후 여러 차례 별의 등급을 교정하며 오랫동안 베가를 영 등급 기준으로 잡은 탓입니다. 더군다나 밤하늘에는 베가보다 밝은 별이 시리우스를 포함해서 네 개나 더 있는 상황이라서 음수값을 가진 등급이 탄생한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별의 등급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영상의 난이도를 위해서 의도적으로 내용을 축소한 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좀 더 궁금하신 시청자분들은 앞으로 나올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알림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